안녕하세요. 온라인 리뷰 관리 전문가 디지털 장의사 청년컴퍼니입니다. 요즘 자영업자분들께서 가장 많이 고민하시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네이버 플레이스 리뷰입니다. 매장을 방문한 고객이 남긴 리뷰 중 좋은 평가는 홍보 효과가 되지만 사실과 다른 부정적인 후기는 매출에 직접적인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네이버 플레이스란? 네이버 플레이스는 음식점, 병원, 미용실, 학원 등 오프라인 매장을 대상으로 운영되는 리뷰 플랫폼입니다. 사용자는 방문한 매장에 대한 이용 후기를 자유롭게 남길 수 있으며 이 리뷰는 네이버 지도, 검색 결과 등 다양한 영역에 노출됩니다. 삭제 요청이 가능한 리뷰는 따로 있습니다. 리뷰가 단순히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이유로는 삭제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신고를 통해 삭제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실제 방문하지 않은 사람이 작성한 리뷰나 사실과 다른 내용을 적시한 경우, 인격 모독, 모욕적 표현이 포함된 내용, 비방, 욕설 등 객관적인 근거 없이 사업체의 이미지를 훼손하는 내용이 있어야 명예훼손이 됩니다. 또한 삭제가 어려운 이유가 있습니다. 한번 등록된 리뷰는 단순히 부당하다고 느낀다고 해서 삭제되지 않습니다. 네이버 측은 신고된 리뷰가 실제로 정책을 위반했는지를 검토한 후 그 결과에 따라 삭제 여부를 결정합니다. 따라서 리뷰가 불공정하거나 악의적이더라도 명확한 근거 없이 삭제를 요구하면 반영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점에서 디지털 장의사 청년컴퍼니는 정확한 리뷰 분석과 삭제, 사유 정리를 통해 삭제 가능성을 높이는 전문적인 대응을 제공합니다. 리뷰 하나가 사업의 이미지와 매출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즘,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가와 함께 안전하게 해결해 보시길 바랍니다. 디지털 장의사 청년컴퍼니는 여러분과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